성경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은 영원합니다. 이탈리아의 대성당 밀라노에 가면 세 개의 문이 있다고 합니다. 첫, 첫 번째 문에는 장미꽃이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 밑에 이런 글귀가 있는데, 모든 즐거움은 잠깐이다. 이 두 번째 문에는 십자가 문양이 있는데 그 밑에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합니다. 모든 고통은 잠깐이다. 세 번째 문은 중앙 통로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 문에는 이렇게 쓰여 있다고 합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영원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이 디오게네스라고 하는 철학자를 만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있으면 내가 다 들어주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은 뭘 원하십니까? 디오게네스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도 괜찮은데 영원한 것을 선물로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알렉산더가 고민을 하다가 그런 선물은 나에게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여러분 디오게네스가 알렉산더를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대왕께서는 왜 세계 정복을 위하여 그 고생을 하고 계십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영원한 것도 아닌데 왜 그것을 위해서 죽도록 싸우고 있느냐? 아마 이런 질문일 것 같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영원한 것을 주십시오 그러면 뭘 주시겠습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주머니에 뭐가 있는지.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변합니다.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이 생존해 있을 동안 여러분의 것이지 사후에는 또 여러분의 것도 아닙니다. 다 변하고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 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여러분 아실 건데, 이야기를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하루는 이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었던 시몬이 길을 가다가 길에 쓰러져 있는 미하일이라고 하는 사람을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를 불쌍히 여겨서 함께 집에 같이 살게 되는 겁니다. 미하일이 누구냐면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 천상에서 쫓겨난 천사입니다. 이 미하일은 시몬과 함께 살다가 세 가지의 궁금증을 그에 대한 답을 얻게 됩니다. 첫째는 사람의 마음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두 번째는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세 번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입니다. 첫 번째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뭐가 있을까? 이 시몬이 미하일을 발견하게 될 당시 미하일은 알몸으로 길바닥에 그냥 누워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시몬과 그의 부인이 미하일을 거둔 겁니다. 자기 집으로 인도해서 또 밥을 먹이고 대접하면서 미하일은 깨닫게 됩니다. 사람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이거를 깨닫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시몬은 이제 구두방 수선인데 미하일이 열심히 구두 수선하는 것을 배웁니다. 하루는 한 귀족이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구두를 좀 맞춰야 되는데 일 년이 지나도 닳지 않는 튼튼한 구두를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돌아가는 길에 죽게 됩니다. 미하일은 이미 그 사람의 뒤에 죽음의 천사가 머물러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겁니다. 사람이 천년만년 살 것 같은데 오늘 당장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당장 오늘 죽을 수 있는 인생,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돈입니까? 권력입니까? 명예입니까? 여러분, 이거 죽으면 다 여러분 누가 쓸 겁니까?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입니다. 이 미하일은 어머니를 잃은 자녀들을 어떤 부인이 데려다가 키우는 것을 보게 되면서 사람은 자신에 대한 걱정으로 사는 존재만이 아니라 사랑으로 산다, 이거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세상은 끊임없이 전쟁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전쟁을 멈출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물리적인 전쟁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가지 좀 보이지 않는 전쟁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이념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 사회 부조리나 뭐, 뭐 비인과나 물질 숭배 이런 것들이 만연해 있는 세상입니다. 어떻게 세상을 이 바꿔갈 수 있을까? 그 해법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랑은 영원하다. 오늘 그런 말씀은 없는데 팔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공동번역에 보니까 사랑은 가실 줄 모른다. 현대어 번역에 보니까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한다. 새 번역에 보니까 사랑은 영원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가치가 시간을 초월하는 겁니다. 그 끝은 영원한 겁니다. 여러분, 지구상에서 가장 힘이 있는 화폐가 아마 미국의 달러일 겁니다. 근데 달러의 가치도 미국의 상황이나 국제 정세에 따라서 이 가치가 하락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를 합니까? 달러를 팔아서 무엇을 삽니까? 금을 사는 겁니다. 왜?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신문에 보니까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금값이 올랐다고 합니다. 여러분, 달러 있으신 분들은 얼른 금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금과 같은 겁니다. 모든 게 다 불안해도 오히려 불안할수록 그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사랑인 영원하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세 가지의 은사와 비교를 합니다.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지식의 은사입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 어떻게 되냐, 팔 절에 보니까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한다 그랬습니다. 폐한다는 게 뭘까? 이겁니다. 효력이나 기능이 정지된다는 겁니다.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가장 선호했고 가장 받고 싶은 은사가 바로 이 세 가지의 은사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첫째로 여러분, 예언의 은사입니다. 예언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는, 이게 바로 예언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돕습니다. 진리를 깨닫고 믿음이 강해지도록 돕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소망을 가지고 환난 가운데 인내할 수 있도록 누군가를 돕는 것, 이게 바로 예언의 은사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두 번째는 방언의 은사입니다. 요즘에도 이 방언과 관련해서 의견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방언은 별로 좋지 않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적으로 보면 방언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고린도 교인들이 여러분 얼마나 예언을 받고 방언하는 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대단한 존재로 여겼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면 여러분 방언도 다 그치게 됩니다. 왜 그럴까를 좀 생각해 봅니다. 천국에 가면 여러분 어떤 언어를 사용하실 것 같습니까? 예? 예? 지금 전 세계 언어가 다른데 그분들이 다 천국에 갈 건데 어떻게 알아듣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잘 모릅니다. 한 가지, 천국은 하나의 언어로, 천국 언어로 통일될 텐데 그것이 바로 사랑의 언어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지식의 은사입니다. 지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잘 가르치는 은사를 가리켜서 지식의 은사입니다. 그래서 지식의 은사를 가진 분들이 교회 학교 뭐 교사도 하는 거고 목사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언도 그렇고 방언도 그렇고 지식도 아주 대단한 것 같지만 부분적이고 일시적이고 결국에는 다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다 이것이 효력, 정지, 기능이 상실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식들도 다 변합니다. 어저께까지는 맞았는데 오늘 틀리는 지식, 새로운 학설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설교하지만 제가 얼마나 성경을 알겠습니까? 잘 모릅니다. 제가 하는 것은 아주 뭐 주석가들이 이야기해 놓은 아주 일부분만 이야기하는 것이지 잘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아십니까? 천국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잘 아시겠냐고요. 우리가 지식, 그죠? 알고 있는 정말 요거밖에 여러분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천국에 가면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것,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틀렸던 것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 누구의 얼굴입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대하여 볼 겁니다. 이제는 내가 그래서 부분적으로 하나 하나님의 얼굴을 볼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큰 저택에 딸린 아름답고 넓은 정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집 주인은 아주 무섭게 생긴 거인입니다. 근데 그 집은 항상 겨울입니다. 늘 춥습니다. 어느 날 이 거인은 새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봄의 향기를 느끼면서 정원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깜짝 놀랍니다. 그 담장 틈 사이로 아이들이 정원에 들어온 겁니다. 나무 위에 올라가기도 하고 또 새들은 즐겁게 막 지저귀도 하고 나무들은 꽃을 피운 겁니다. 거인은 그때 왜 자기 집에 봄이 오지 않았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담장을 허물기를 시작을 하는 거죠. 사람을 집으로 초청을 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 뒤에 봄을 가져왔던 한 꼬마를 발견하는데 이 꼬마의 손과 발에는 커다란 못자국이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 모습은 꼬맣는데 목소리는 어른 같았습니다. 이것은 사랑의 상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순간 거인의 눈이 열리면서 그는 무릎을 그 꼬마 앞에 꿇게 됩니다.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꼬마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나를 당신의 정원에 맞아 주었으니 나는 하늘나라에 있는 내 정원으로 당신을 영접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거인은 아주 편안하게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오스카 와일드의 그 욕심쟁이 거인이라고 하는 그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자신의 어떤 욕심의 세계를 계속 쌓아갔던 그곳은 바로 겨울이 되었던 겁니다. 모든 것들을 허물고 내려놓으니까 그 안에 따뜻한 봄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만의 세계를 추구합니다. 좋은 옷도 입고 멋진 차도 가지고 또 뭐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고 살아가게 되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곳은 차디찬 겨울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모든 것들을 오픈하게 되면 그때는 바로 봄의 바람이 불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몇 번 몇 번 또 읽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필요한 것이죠. 항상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왜 제일이 사랑일까? 여러분 왜인 것 같습니까? 고민 한번 해보셨습니까? 설교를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고민 좀 해봤습니다. 믿음과 소망은 오늘 여러분 자신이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루어내는 겁니다. 근데 사랑은요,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온전히 이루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사랑은 영원한 겁니다. 삼위일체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이렇게 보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보혜사 성령을 붙여주셔서 지금 내 곁에 계신 성령님이 바로 성령님의 그 사랑입니다. 이러한 사랑은 여러분 천지창조 이전부터 있었고 앞으로 우리가 천국에 사는 날까지 변함이 없을 겁니다. 믿음, 소망, 믿음, 소망은 우리가 계속해서 어쨌든 이루어내야 되는 거지만 이 사랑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랑은 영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늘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이 여러분의 삶에 거하셔서 그 영원한 사랑, 변치 않는 사랑을 좀 나누어 주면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상이 영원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내 곁에서 보혜사가 되셔서 늘 같이 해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입고 있습니다. 이제는 나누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마음껏 나누고 베푸는 사랑의 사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